브레인 테라피 유튜브 채널을 보면은 그 편도결석에 대해서 소개해 주셨는데 요거에 대해 아직 모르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어떤 내용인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편도 결석은 편도 표면에 있는 작은 구멍에 음식물 찌꺼기와 세균이 뭉쳐서 작은 알갱이들을 만드는 것을 말하는데 심한 악취를 유발해서 구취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자가진단법으로는 목에 이물감이 있으면서 지속적인 구취가 있고 기침을 할 때 노란색이나 하얀색 알갱이가 튀어나온다거나 거울을 봤을 때 편도 표면에 작은 알갱이들을 직접 볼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여기 오른쪽 편도인데 편도 표면에 이렇게 하얀색 그리고 약간 노란색의 알갱이와 찌꺼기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편도 표면에 있는 구멍들에 바로 음식물 찌꺼기가 세균과 뭉쳐서 생긴 그런 편도 결석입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왼쪽 편도 표면에 이렇게 편도 결석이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편도결석이 입냄새를 유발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그럼 입냄새가 뭐 어느 정도 지속되거나 뭐 강도가 어느 정도여야 이게 편도결석일까 이렇게 의심해야 되는지.
치과적인 원인에 의해서 구취가 생기는 경우는 양치나 가글을 열심히 하면 어느 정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편도 결석으로 인해서 생기는 구취와 악취는 단순한 양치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편도결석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구강 청결이 가장 중요합니다. 결국은 식사 후에 그런 음식물 찌꺼기들이 편도 결석의 원인이 되는 거기 때문에 식후에는 양치와 치실을 이용해서 입안에 음식물 찌꺼기들이 없도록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목 안쪽까지 가글을 해서 입안을 청결하게 하고 물을 많이 마셔서 구강에 충분한 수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후비루가 있는 경우에는 코 세척을 통해서 후비루를 제거해 주는 것도 세균의 서식을 감소시킬 수 있기 때문에 편도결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소금물 가글도 편도결석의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나이가 들수록 목에 이물감이 생기고 가래가 끓는 증상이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이런 문제를 좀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하루 8잔 이상의 수분 섭취와 실내 습도 유지, 그리고 따뜻한 물을 이용한 가글이나 코 세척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을 사용한다면 고령자분들께서도 쉽게 가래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는데 목감기를 예방하거나 좀 빨리 나을 수 있는 비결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는 목감기를 잘 걸리지 않는 편인데요. 일단은 충분한 수분 섭취와 실내 습도 유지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개인 위생인데요. 밖에서 돌아오면 집에서 항상 손을 씻고 어떤 작업을 하고 나선 손을 씻어서 개인 위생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생강이나 배즙 같은 거 먹으면 좋다 이러는데 이게 정말 도움이 될까요?
생강이나 배즙은 호흡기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항염, 항균 작용으로 기침과 인후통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배즙은 기침을 가라앉히고 가래 배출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생강차도 기침의 예방과 가래 배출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브레인 테라피 유튜브 채널에서 코골이를 없애는 비결을 소개해 주셨는데 시중에 파는 코골이 방지 제품들이 효과가 있을까요?
인터넷에 보면 최근에 코 확장기라든가 또 마우스피스 등을 이용해서 코골이를 개선해 준다는 그런 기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대부분 아직은 인증을 받지 않은 의료기기가 아닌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런 제품들은 아주 심하지 않은 경증의 코골이에만 일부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것 중에 가장 효과가 있는 것은 양압기입니다. CPAP이라고도 불리우는 양압기는 수면 중에 마스크를 이용해서 일정 압력이 걸려있는 공기를 주입해 줌으로써 막혀있는 기도를 넓게 만들어주는 그런 획기적인 치료법입니다.
그러면 코 테이프라던가 이 뭐 마스크를 하고 잔다던가 이런 건 효과가 크게 없을까요?
일부 아주 경증의 코골이에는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의학적으로는 아직까지 그런 것들이 코골이나 특히 수면 무호흡증의 치료에는 효과를 인증받지 못하였습니다.
코골이의 원인 중에 하나가 비만이라고도 하셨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우리가 체중이 늘게 되면 우리 몸 구석구석에 지방이 쌓이게 됩니다. 우리가 팔다리나 피하나 배에만 지방이 쌓이는 게 아니고 비만이 진행되게 되면 목젖이나 혀 같은 이 내부 장기에도 지방이 쌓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기가 지나가는 길이 상대적으로 좁아지게 돼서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코골이가 없던 사람도 이제 피곤하면 코를 곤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피곤할 때 수면을 취하게 되면 근긴장도가 떨어집니다. 즉 근육이 더 이렇게 이완돼서 늘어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목젖이나 혀 같은 것들이 더 처지게 돼서 공기가 지나갈 수 있는 길이 좁아지는 것입니다.
코골이가 막 심하지 않다면은 그 치료를 따로 받지 않고 그냥 둬도 상관없을까요?
사실 순수하게 코골이만 있는 경우는 건강에 큰 영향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좀 불편할 수는 있겠지만 건강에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런 코골이들은 수면 무호흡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수면 무호흡증이 발생하게 되면 여러 가지 정신적으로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의 위험성에 대해서 아직 모르시는 분도 많을 것 같아서 요 위험성을 좀 설명해 주신다면요.
수면 무호흡은 자다가 숨을 쉬지 않는 그런 증상입니다. 이런 무호흡이 10초 이상 지속되게 되면 뇌의 산소 공급이 감소하게 돼서 고혈압이나 부정맥, 뇌졸중과 심혈관 질환, 당뇨병, 그리고 치매의 발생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이 심하면 밤에 잠을 자도 피로 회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낮에 굉장히 피곤하고 졸리게 돼서 인지 기능이 감소하기 때문에 교통사고의 발생이 2배 이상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수면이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들었는데 뭐 하루 6시간 이하로 자면 뭐 치매 확률이 높아진다 이런 게 정말인지.
수면은 뇌가 아무 일을 하지 않는 그런 시간이 아닙니다. 수면을 통해서 우리 뇌는 노폐물을 제거하고 낮에 학습했던 그런 기억들을 공고화하는 그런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런 수면이 하루에 6시간 이하로 부족하게 되면 치매의 발병이 30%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특히 50, 60대 수면이 지속적으로 부족하게 되면 뇌에 아밀로이드 베타와 같은 물질들이 배출되지 않고 계속 축적되어 치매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수면은 인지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매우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점에서 수면의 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단순히 수면 시간을 채우는 것보다는 깊은 수면, 숙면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면에서 코골이라든지 특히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경우는 수면의 질을 굉장히 악화시키기 때문에 이런 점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면 시간대는 언제 자는 게 좋을지, 너무 늦게 자는 게 안 좋다는 얘기도 있는데 늦게 자도 괜찮은지.
수면 시간도 중요하지만 언제 자는가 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특히 청소년 성장기에는 그 성장 호르몬이 밤 12시에서 1시 사이에 피크를 이루기 때문에 그 시간에 수면 시간이 포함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0시, 11시에 자서 6시 정도에 일어나는 것이 가장 표준적인 그런 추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젊은 층 사이에서 증가한다는 조발성 치매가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조발성 치매는 65세 이전에 발생하는 그런 치매로서 노인성 치매보다 일반적으로 진행이 빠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관련 증상으로는 그 인지기능 저하는 한 절반 정도에만 초기에 나타나고 성격 변화나 언어장애, 또 운동장애나 판단력 저하 등 다양한 동반 증상들이 먼저 나타나기 때문에 초기에는 이것을 치매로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요즘 실제로 많아지고 있는 건가요?
네, 과거보다 젊은 나이에 이러한 치매, 인지기능 장애를 진단받는 경우들이 많이 보고되고 있는데요. 이는 현대사회의 많은 스트레스와 여러 가지 트라우마 등과도 관계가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억력 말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 치매 증상에 대해서 좀 설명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경우에는 놀랍게도 기억력 저하보다는 성격 변화와 감정 변화 이상 등 이런 증상들이 먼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 온화했던 사람이 갑자기 화를 낸다든지 감정 조절이 안 되고 충동적인 행동을 하는 것 같은 그런 증상입니다. 특히 전측두엽 치매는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강박 행동을 보이거나 물건을 과도하게 모으고 심지어 좀도둑질과 같은 그런 충동 조절 장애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언어 장애도 특징적인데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거나 문법에 맞지 않게 말을 하는 등 말수가 점점 줄어들기도 합니다. 50대에 가장 많이 발병을 하고 노년기 치매보다 훨씬 진행이 빠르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이 보이면 빠른 진단이 필수적입니다.
치매를 치료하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직까지 치매를 완벽하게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치료법은 없습니다. 기존의 아세틸콜린 분해 억제제와 같은 약물 치료나 또 인지훈련, 운동, 사회활동과 같은 비약물적 치료들을 이용해서 증상을 완화하고 치매의 진행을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최근 그 미주신경 자극을 통해서 뇌 인지기능을 향상시키고 뇌 가소성을 향상시키는 그런 치료들을 치매에 적용하려는 시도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러한 그 의료기기 또 전자기술이 발전하게 된다면 치매가 정복될 수 있는 날도 멀지 않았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희도 최근에 이러한 부분에 관심을 가지고 미주신경 자극을 통해서 다양한 퇴행성 뇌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전자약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힐라온이라는 웰니스 기기를 현재 개발하고 있는데요. 미주신경을 비침습적으로 자극해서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고 자율신경 이상을 교정해서 이명이나 불면증 또 치매나 스트레스 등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기기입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브레인 세라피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뭐 청소년기에 뭐 사용했던 뭐 엠피스케어나 이런 거랑 비슷한 개념인 건지 궁금합니다.
특히 이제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집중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여러 기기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힐라온도 그런 집중력 향상용으로 사용될 수 있고, 특히 저희는 미주신경 자극을 통해서 인지기능을 직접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학습 능력 향상이나 이런 부분에도 일정 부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식 채널을 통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조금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역시 이런 뇌 질환에 관심을 갖고 미주신경 자극을 통한 그런 의료기기 또 전자약 디지털 치료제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더 좋은 소식을 지속적으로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